원숭이두창 치명률 3에서 6%라면서 아프리카 원주민 흑인 사진을 쓰지 말아야 하는 이유는 뭘까요? 성소수자 환자가 많은 건 어떻게 봐야 할까요? 국내외 보도에서 원숭이두창 치명률 3에서 6%라고 하면서 세계보건기구를 인용합니다. 실제로 5월 19일 세계보건기구는 원숭이두창 치명률을 3에서 6%라고 기술했습니다. 그런데 이틀 후 5월 21일 치명률 업데이트한 내용을 보면요, 3에서 6%는 아프리카 국가에서 콩고형에 국한하고 유럽에서 유행하는 원숭이 두창에는 사망자가 없다고 기술하고 있습니다. 한 달 전 네이처는요, 유럽에서 유행하는 원숭이 두창이 포르투갈 유형으로 추정했습니다. 그래서 1% 정도가 될 걸로 계산했고요. 현재 아프리카가 아닌 국가에서 유행하는 건 서아프리카형으로 밝혀졌고요. 현재까지 사망자가 공식 보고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서아프리카형 원숭이두창 치명률은 계산되지 않고 있습니다. 원숭이두창 치명률 3에서 6%는 올해 확진자의 20분의 1도 안 되는 아프리카 국가에 국한한 치명률이고 광범위하게 치명률로 사용돼서는 안 된다는 얘기겠죠. 올해 3,200명 원숭이두창 확진자 중에서요, 3,000명 넘게 아프리카가 아닌 지역에서 발생했고요. 아프리카 여행이나 아프리카에서 온 동물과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데 아프리카 원주민 사진을 쓰는 건 그 자체로 맞지 않고요. 아프리카에 대한 편견을 조장할 수가 있고 또 나는 피부가 까맣지 않으니까 괜찮겠지 라는 잘못된 인식을 심어줄 수 있습니다. 원숭이 두창 바이러스는 원숭이에게 처음 발견됐습니다만 원래 원숭이에게 있던 것인지 사람이나 다른 동물에 있던 게 원숭이에게 옮겨간 건데 하필 원숭이에서 처음 발견된 건지 알 수 없습니다. 게다가 원숭이가 사람에게 직접 옮겼다는 근거가 현재는 없습니다. 가장 유력한 학설은요, 원숭이나 쥐에게 있는 바이러스가 야생동물에게 전파되고요, 야생동물을 접촉한 사람이 감염됐다는 겁니다. 그런데 2022년 올해는 사람 사이 전파가 가장 많습니다. 원숭이에 대한 오해도 풀고요, 또 원숭이 안 만지면 괜찮겠지 하는 잘못된 인식도 예방하기 위해 세계보건기구는 이름을 바꾸려고 하는 겁니다.
특정 성접촉이 감염 원인이 아니라고 했지만 올해 원숭이두창 확진자 중 남성 성소수자 비율이 유독 높은 것도 사실입니다. 전문가들도요, 성소수자에 대한 낙인을 찍지 않으면서도 정확한 정보를 전달한 게 무엇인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아직 정확한 건 밝혀지지 않았습니다만 전문가들은요, 피부 전파, 즉 skin to skin이 가장 확률이 클 걸로 보고 있습니다. 원숭이두창 바이러스가 피부 진피층에서 증식하기 때문인데요. 피부 병변에 바이러스가 가장 많습니다. 팔과 다리 같은 두꺼운 피부는요, 상처가 없다면 설령 바이러스가 접촉해도 쉽게 감염되지는 않습니다. 문제는 성기 주변의 얇은 피부는요, 마찰 등의 이유로 손상을 받게 되면 손상 부위에 바이러스가 침투해서 감염 위험이 커진다는 겁니다. 올해 학계에 보고된 환자 중에서 성기 주변 얇은 피부에 병변이 있는 환자가 가장 많습니다. 물론 침이나 정액, 변, 혈액에도 바이러스가 있어서요, 이를 통해 감염될 수는 있지만 전문가들은 손상된 피부를 통한 감염 위험을 가장 크게 보고 있습니다. 성병이라고 말하는 전문가가 없는 건 아니지만 피부병이라고 말하는 전문가가 더 많고요. 이렇게 얇은 피부를 통해서 전파되기가 쉽다는 걸 고려하면 성소수자에게 더 많은 이유도 어느 정도는 설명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왜 처음부터 성소수자 비율이 높았는지는 여전히 미스터리입니다. 정확한 감염 경로는 더 연구되어야 하고요. 세계보건기구가 긴급회의를 소집한 것도 이를 규명하기 위함입니다.